안녕하세요, 박대표입니다. 한화오션이 또 반등이 나옵니다. 참 요즘에 11만원대 10만원대 글쎄요, 이거 뚫으려고 그러는 건지 위로 밑으로 내려가려고 그러는 건지 차트를 한번 정상 차트로 볼까요? 좀 확대해 놨었는데 산업은행의 블록딜 얘기 나온 다음에도 얘기가 있었습니다. 고점 찍은 거 아니냐. 근데 중요한 건 산업은행이 다 안 팔았다는 거죠. 당연히 주가 올릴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한 단계 더 올라왔습니다. 근데 지금 살짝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있죠. 시장 환경이 좀 바뀌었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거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변화죠, 이거는. 그동안 금리 관련해서 트럼프가 파웰한테 계속 내려라 내려라 그랬는데 파웰도 드디어 굴복을 한 건지 아니면 본인 생각인지 내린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9월 16, 17일 날 미국에서 연준 회의가 열립니다. 이때 과연 내릴 것인지, 중요한 건 이제 내리는 건 거의 기정사실화 됐고 빅 컷으로 갈 건지 아니면 스몰 컷으로 갈 건지입니다. 0.5냐 아니면 0.5냐 0.25냐. 그러면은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빚이 많거나 대출이 많은 기업들, 이자를 많이 내는 기업들이 수혜를 봅니다. 어떤 것들이죠? IT, 바이오, 그 다음에 중소형주들입니다. IT나 바이오는 여러분 R&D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AI나 양자 종목들, 반도체, 그렇죠? CB를 발행하거나 유상증자를 합니다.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유보도 많지가 않아요. R&D 비용 때문에. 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이런 기업들이 주가가 움직입니다. 그리고 대출이 많거나 빚이 많은 중소형주들, 기술력이 뛰어나나 기업이 실적이 좋은데 돈이 없는 기업들 있죠. 바로 그런 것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IT, 바이오, 중소형주. 최근에 미국에 100조짜리 헤지펀드가 들어왔는데 이 친구들이 베팅한 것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조방원은 없습니다. 물론 더 갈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두산 에어빌리티. 상반기 3000포인트를 만들었던 주역들인데 조금씩 고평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적 대비 주가 너무 멀리 간 거 아니냐. 주식은 단순히 수치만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기대감이 반영이 되거든요. 조선주 여러분 MRO가 있었죠. 유지보수 시장 1600조짜리 시장입니다. 그 다음에 마스가 얼마 전에 관세협상에서 주역이었습니다. 200조짜리 펀드도 만들었어요. 거기다가 원래 조선주는 슈퍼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작년 재작년부터. 한화오션 차트를 보시면 확실하게 드러나는데 연봉에서 보면 2004년 5년에 주가가 급등 나왔죠. 그리고 거의 보시면은 거의 한 20여 년 만에 주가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2004년 5년에는 중국 때문이었습니다. 중국이 세계 공장이 되면서 조선, 철강, 원자재, 기계 이런 것들이 갔습니다. 그때가 첫 번째 슈퍼사이클이었습니다. 두 번째 슈퍼사이클, 코로나 이후로 물동량이 늘어나고 배의 친환경 수요가 늘어나고 배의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3년이나 막혔었잖아요. 경제가 봉쇄됐습니다. 이때부터 조선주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슈퍼사이클이 시작됐다는 거.
그래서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요, 한화오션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300%, 400% 가까이 올랐습니다. 큰 조정 없이. 바로 이런 것들이 업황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고, 그 다음에 MRO, 그리고 마스가 미국과 관련해서 대형 이슈가 나왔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물론 실적 좋습니다. 수주 잔고도 좋아요. 근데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사는 게 맞는 거냐? 올라오면 팔아야 되는 거냐? 이런 논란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고평가 논란이죠. 과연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먼저 수급적인 측면을 먼저 보면은요, 외국인들이 최근에 조금씩 매도하면서 사고 있죠. 이 외국인들의 전략이 되게 중요한데, 외국인의 매수는 네 가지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저가 매수, 구간 매수, 근저보가, 시장가. 지금 매수 단계는 어느 단계냐? 저가 매수 단계입니다. 조용히 떨어지는 매물을 받고 있습니다. 속도 조절에 들어간 거죠. 급하게 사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한화오션을 지금까지 끌어올린 건 누구냐? 외국인도 일정 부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 신용융자와 담보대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개인의 욕심이 들어간 거죠. 레버리지가 들어갑니다. 신용이나 담보대출. 작은 재료에도 크게 반응합니다. 여러분. 급등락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슷한 예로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 얼마 전에 주가 보셨나요? 제가 살짝 경고로 드리는 건데 갑자기 주가가 51,100원까지 빠져버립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이거는 개인들 물량만 털렸다 그럽니다. 바로 신용이나 담보대출이죠. 그리고 스탁론 같은 경우는 장중에도 반대매매 나오거든요. 이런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원전 대장주 아닙니까? 한화오션은 조선의 대장주고, 바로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된다는 겁니다. 신용이나 담보대출. 먼저 외국인들은 저가 매수 중이고, 두 번째 신용융자나 담보대출. 공매도도 무시 못합니다. 공매했다가 숏커버, 스퀴즈 하나 더 있죠. ETF입니다. 조선주 ETF 설정이 많이 됐죠. 일정 구간을 지나면 로스 컷이 나갑니다. 두산도 그래서 로스 컷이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들 수급적인 측면 살짝 리스크가 커졌습니다. 많이 올라올수록 리스크가 커지게 돼 있죠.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최근 이슈에 대한 분석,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 대응 전략 리포트 순서로 진행하려고 그러는데요. 한화오션 논란이 참 많았던 주식인데 캐나다 잠수함, 캐나다 미국 관계가 예전 같지 않죠. 당연히 미국에 맡길 수도 있었는데 잠수함 수주를 한국에 맡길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60조짜리 시장입니다, 여러분. 잠수함. 우리나라도 잠수함 잘 만듭니다. 대우조선해양이었잖아요, 옛날 한화오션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해외 판단 얘기했었는데 한화가 인수한 게 정말 다행입니다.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만약에 인수한다. 60조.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을 찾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 다음에 필리에 7천만 달러를 투자하겠다. 미국의 조선업을 재건시켜주겠다 그랬는데 문제는 미국의 조선업 생태계가 완전히 붕괴됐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리 대통령도 방문했죠. 7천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여기가 거점 조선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관세 협상에서 가장 핵심이 됐던 마스가 200조를 만들어서 펀드를 만들어서 펀딩을 해서 미국의 조선업을 살려주겠다. Make America Shipbuilding Great Again입니다. 윈윈 전략이 될 거로 생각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있죠. MRO 시장뿐만 아니라 군함 생산 라이센스를 획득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이거 굉장히 큽니다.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했던 게 MRO입니다. 조선업이 사라지니까 생태계가 붕괴되니까 미국 해군의 경쟁력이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배를 고칠 사람이 없어요. 이게 1600조짜리 시장. 미국에서 법도 바꿨죠. 미국 밖에서도 군함을 만들 수 있게 60년 만에 바꿨습니다. 이 라이센스 한화오션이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상반기에만 번 돈이 6천억입니다. 엄청 많이 벌었죠. 주가가 올라간 건 당연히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문제가 되는 거, 여천 NCC 문제입니다. 제가 그늘 강조드리는데 한화와 대림이 같이 만든 기업입니다. 한화솔루션과 대림 ENC인가요? 50%씩 투자했죠. 이 여천 NCC가 부도 위기에 몰렸습니다. 얼마 전에 그래서 모기업 한화가 3천억을 베팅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요, 이 석유화학 쪽인데 대규모 구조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제대로 안 되면은 한화가 만약에 추가로 채권을 발행하거나 자금 지원 얘기 나오잖아요. 그때는 이게 어마어마한 잔보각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지금은 3천억 정도로 끝났지만 3천억을 베팅하고도 살아나지 못한다면은 상당히 큰 문제가 될 겁니다. 방산으로 조선으로 번 돈 다 날린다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한화오션 캐나다 잠수함 수주. 이거 만약에 수주한다면 다시 상승 모멘텀을 찾겠죠. 60조짜리입니다. 두 번째, 필리에다가 무려 7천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거점 조선소를 만들기 위해서. 세 번째, 마스가 200조 펀딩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의 군함 법도 바꿨죠. 국내 생산이 가능해진다는 거. 라이센스 한화오션이 획득할 가능성이 크고요. 상반기에만 번 돈이 6천억이다. 그리고 여천 NCC 문제. 이게 6번 NCC 문제가 저는 좀 걸립니다. 3천억을 한화가 지원했는데 아무리 한화가 돈을 잘 번대지만 3천억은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에 추가적인 자금 지원이 난다면 상당히 불안한 요소가 됩니다. 공매도 세력들을 자극해서 주가가 한 차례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슈적인 측면이었는데 한화오션이 또 다른 이슈가 하나 있죠. 굉장히 중요한 건데 산업은행이 아직 다 안 팔았다는 겁니다. 5%만 팔았어요. 아직 19%가 남아있습니다. 올해 다 회수할 가능성이 크죠. 산업은행의 블록딜 19% 물량 3번에서 5번 걸쳐 매각한다 그럽니다. 제가 PB생활, 펀드매니저 생활 오래 하면서 만든 인맥이 있습니다. 펀드 매니저들, 애널리스트, 외국계 증권사, 운용사 직원들.
산업은행의 블록딜 보고서가 있습니다. 물량을 누구한테 넘길 것이며 목표가를 어느 정도 할 것인지 3번에서 5번 걸쳐 할 건데 이거에 따라 제가 한화오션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산업은행의 블록딜 전략, 수급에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일단 차트 먼저 말씀드리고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일봉상에서 고개를 살짝 들었죠. 여기서 살짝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이 구간 뚫을지 밑으로 밀릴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시장 환경이 살짝 바뀌고 있다는 게 불안 요소죠. 그리고 올해 400% 가까이 올랐습니다. 조정다운 조정이 별로 없었죠. 먼저 외국인들이 1단계 매수, 두 번째 신용융자와 담보대출, 세 번째 공매도, 네 번째 ETF. 특히 공매도가 중요한데 공매도였다가 숏커버하다 스퀴즈를 바꿨어요. 주가 급등 나옵니다. 근데 스퀴즈가 들어오면 불안해집니다. 왜? 에코프로가 예전에 스퀴즈 때문에 급등했다 급락합니다. 기관 외국인들이 공매도했다가 환매수, 나중에 스퀴즈로 대응합니다. 주식이 안 사지고 올라가니까 300% 올랐다 급락합니다. 물론 에코프로는 하향 추세였는데 스퀴즈가 나오면 이상 급등이 나옵니다. 그때는 무조건 팔고 나와야 돼요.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거꾸로 급등이 나온다. 다시 스퀴즈 때문에 지금 열심히 누르고 있을 텐데 공매도 세력들이 그때는 여러분 정리하고 나와야 됩니다. 50% 정도는 무조건 팔아야 돼요. 급락이 나옵니다. 나중에 월봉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 매집을 했던 종목입니다. 2만원부터 4만원. 기간이 굉장히 길죠. 4, 5년 동안 매집했는데 밑에서 따져보니까 7배, 8배 올랐습니다. 좀 더 보면 9배 정도 본 거죠. 많이 오르긴 했는데 사실은 매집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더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박스 매집을 해서 들어 올렸는데 이 장대 양봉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거 월봉상으로 3개가 나왔어요. 수급이 지나치게 쏠렸다는 얘기입니다. 신용이나 담보대출, 공매도, 그리고 ETF. 이게 반대로 돌아가게 되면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박 대표가 산업은행의 블록딜 대응 전략에 따라 한화오션의 종합적인 대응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과연 지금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가? 한화오션 산업은행 추가 블록딜 관련 대응 전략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각종 시나리오에 대한 타점이 나옵니다. 그죠? 매매 전략, 신호를 포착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010-3158-8575 오션하고 R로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한화오션 대응 전략이고요. 그리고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공부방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입장 요청한 분들이 계시죠. 한화오션 관련 속보, 이슈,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방인데요. 문자로 승인이라 보내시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드립니다. 텔레그램 방과 리포트까지 두 개 다 여러분 확실하게 챙기시고요. 미리미리 대응 전략 채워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살짝 정체되는 모습이 나오면서 매매 타점에 대한 문의가 많았습니다. 과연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SMS 문자 신호를 받기 원하시는 분이 많아지셨는데 아무래도 그게 좀 편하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LS 일렉트릭을 매매할 때 보냈던 문자 신호입니다. 종목명, 매수가, 비중. 배너 있는 번호로 3158-8575 오션이라 보내시면 매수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해드립니다. 그러니까 텔레그램 방과 문자 신호, 종목 리포트까지 미리 확보해 두시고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그리고 여러분 시장 환경이 바뀌고 있다고 그랬죠? 한화오션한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금리가 내려갑니다. 확정된 건 아닌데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여러분 상황이 많이 바뀝니다. 말씀드렸죠? IT, 바이오, 중소형주가 갑니다. 빚이 많고 대출이 많고 자금 부담이 큰 기업들, 물론 조선, 방산, 원전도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7월 달부터 기관 외국인은 팔기 시작했어요. 팔아서 들어간 것들이 금리 인하 수혜주입니다. 우리도 금리를 동결했고 9월 16, 17일 연준에서 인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얼마나 내리냐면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미리 여러분 담아 두셔야 됩니다. 특히 중소형주들. 박 대표가 대응 전략 자료를 만들었으니까 금리라 보내시면 돼요. 010-3158-8575. 금리 관련 수혜주, 특히 top pick 10종목 미리 선침해하시면 대박이 납니다. 리포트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금리라 보내시면 되고, 한화오션 관련해서 오션 R로 보내시면 산업은행의 블록딜 대응 전략과 매매 전략, 그리고 신호를 포착하고 패턴을 분석하는 방법이 들어가 있고요. 영상 구독하신 분들 문자 승인이라 보내시면 공부방에 입장시켜드리고, 오션이라 보내시면 문자 신호를 드린다 그랬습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요청하신 자료를 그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은 여러분 기관 외국인 비중이 정말 큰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공매도 세력도 많이 들어왔어요. 개인은 신용이나 담보대출로 들어왔습니다. 두산과 정말 흡사합니다. 두산처럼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급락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급등이 나왔다 빠질 수 있습니다. 이 공매도 때문에, 신용이나 담보대출 때문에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나 타점을 박 대표가 분석해서 넣어놨고, 산업은행에 블록딜 대응 전략을 포함시켜놨습니다. 리포트 안에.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공유가 됩니다. 아울러서 두산처럼 급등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죠. 반대로 매매하지 마시고요. 두산처럼 물량 털리지 마시고 매매 타점 오션이라 보내시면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 처음에 올라갈 때 여러분 이슈가 터지죠.
원전 슈퍼사이클, MRO, 마스가 수급이 들어옵니다. 외국인들, 기관들, 신용융자, 담보대출, 공매도. 그리고 여러분 투자 심리가 중요해집니다. 이게 심리가 개인들이 굉장히 여기 좌우가 많이 되는데 심리는 여러분 피어와 포모입니다. 두산이 털렸던 이유는 피어 때문입니다. 피어에서 사야 되는데 팔아버리고 포모에서 팔아야 되는데 삽니다. 거꾸로 하는 거죠. 심리에 쫓기면 손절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량이 털리죠. 개미 털기란 얘기입니다. 털리지 않으려면 정확한 기술적 신호와 패턴을 포착해서 대응하면 됩니다. 미리 선점하시면 돼요. 매수 단계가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 매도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3, 4단계 정도 가면은 이때는 팔 준비하면 돼요. 매도라면 이때 사야 되겠죠. 반대로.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리포트, 전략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술, 시나리오 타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같이 공유됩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매매하실 때 물량 괜히 털리지 마시고요. 언제라도 급등 급락이 나옵니다. 갑자기 올라갔을 때 정리하고 갑자기 내려갔을 때 사야 되는데 타점에 자신 없는 분들은 오션이라 보내시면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그럽니다. 여러분, 시장이 변화가 오고 있다는 거, 금리 인하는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분위기인데 움직이는 종목들이 벌써 생겼습니다. IT, 바이오, 중소형주. 그렇다고 한화오션을 다 팔라는 건 아닙니다. 50% 정도는 반등 나올 때 비중을 줄이셔야 돼요. 이제 여기다 실으셔야 됩니다. 시장이 바뀌고 있는데 언제까지 조방만 할 수는 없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한화오션은 한화오션대로 매매하시고 금리 관련 수혜주를 미리 선침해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박 대표의 전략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리포트, 텔레그램방, 그리고 오션 문자 보내시면 문자 신호 드린다 그랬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금리 인하 수혜주, 특히 3번, 4번에 있는 중소형주들 초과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과감하게 베팅을 하셔야 됩니다. IT, 바이오 중에 중소형주들 이미 시장에 서서히 전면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늦기 전에 미리 선취매하시기 바랍니다. 문자 금리라 보내시면 금리나 수혜주 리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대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